블로그에 어, 꾸미기, 그 레이아웃 이제 설정, 여기에서 이제 직접, 직접 등록, 여기서 이게 쿠팡 파트너에서 생성한 이거 블로그용 태그 에이치티엠엘을 복사합니다. 복사해 가지고 음, 코드를 붙여넣기 하시면은 어, 여기 위젯명은 셀카봉 하시고, 그 다음에 요거 미리 보기 한번 보는 겁니다. 요 어떻게 나오는지 어, 요렇게 나옵니다. 요 사이즈를 이제 좀 적은데 요 가로 폭을 어, 백칠십으로 바꾸겠습니다. 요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여기 어, 백칠십으로 바꾸게 되면 미리 보기 하게 되면 딱 맞게 들어갑니다. 여기서 등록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셀카봉 아이고야 나옵니다. 이것을 요 위에 마스크 옆으로 옮겨, 옮겨 보겠습니다. 어, 이것은 미리 보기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는 겁니다. 어, 여기 나옵니다. 어, 여기 가지고 적용 하게 되면은 음, 음, 쿠팡에 자기가 아까 마스크 했는 게 이거 방금 그 셀카봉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서 이제 그 블로그를 보시고 들어오신 분이 이제 쿠팡에서 셀카봉을 이제 사고 싶다 이런 식으로 클릭하시게 되면 어, 쿠팡에 방금 그 생성한 이걸로 곧장 넘어갑니다. 여기서 이제 구입하게 되면 이 커미션에 얼마를 어, 제가 받는 겁니다. 음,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시면 뭐 에스엔에스나 블로그를 하신 분 같으면은 음, 도움이 될 겁니다. 한번 해보십시오. 꼭 하시기 전에 그, 이거 음, 다시 한번 더 제품을 한번 검색해 볼게요.
음, 배너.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네. 어, 맞아. 여기서 저 단축 주소, 요거는 뭐 페이스북이나 어, 밴드나 어, 카톡으로 이제 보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요즘 뭐 페이스북 하시는 분 다 있지 않습니까? 음, 여기서 어, 보내시면 됩니다. 여기서 꼭 그, 저, 광고하실 때 지금 쿠팡 어, 파트너를 통해 일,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을 수 있음. 이 내용이 꼭 들어가야 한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게시를 하면 어, 게시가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하셔가지고 뭐 쿠팡 하시는 분 같으면은 뭐 쇼핑몰 중에서 많이 사용하시니까 뭐 쿠팡 가입하시고 또 어, 파트너 쿠팡 파트너 회원 가입하셔가지고 그 소정의 그 커미션을 받아가시면 어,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한번 천천히 따라서 해보시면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그러면 마치겠습니다.